명절 아침, 주방엔 갈비찜과 전 냄새가 뒤섞여 피어올랐다. 허리는 뻐근하고 발목은 퉁퉁 부었다. 상을 차리고 나니 어느새 여덟 시 가까이 됐다. 얘야, 너희 촌 아직 안 일어났니?
어제 애가 늦게 자서요. 같이 늦게 잤대요.
명절마다 같은 장면이다. 새벽부터 부엌에 서 있는 사람은 나뿐이고 며느리는 언제나 애 핑계로 방 안에 있다. 전날 저녁도 그랬다. 설거지를 부탁했더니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만지며 말했다.
놔두세요, 어머니. 조금 쉬었다 할게요.
결국 밤늦게까지 내가 다 했다. 며느리는 아이를 재우느라 힘들었다고 했다. 그것도 이해한다. 육아가 쉽지 않다는 걸 나도 안다. 하지만 명절 아침만큼은 달라야 하지 않을까. 시간이 흘렀다. 한참을 기다렸다. 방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다. 한낮이 되어서야 문이 열렸다. 며느리가 머리를 풀어헤친 채 아이 손을 잡고 나왔다.
어머님, 제가 너무 늦게 일어났네요.
하며 식탁에 앉았다. 아들에게 아침 설거지 하라고 했는데 하다만 모양이었다. 며느리는 미안해하면서도 송편을 한입 베어 물었다.
떡이 참 맛있어요.
순간 가슴 속에서 뭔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다. 이제 명절은 이걸로 끝이야. 다음 명절부턴 내려오지 않아도 된다. 며느리가 무조건 부엌에 서야 한다는 것도 옛날 얘기란 거 안다. 하지만 가족이 다 모인 날 한낮까지 잠을 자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구나. 며느리가 입을 열려다 말았다. 나도 늙었어. 이젠 내 명절도 보내고 싶다. 나는 앞치마를 벗어 의자에 걸쳤다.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갔다. 오랜만에 마음이 후련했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